최근 미국 백악관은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자산으로 공식 인정하였다. 그간 비트코인이 앞으로 신기루처럼 사라지지 않을까 염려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그 염려를 모두 뒤엎을 미국의 파격적인 행정명령을 보여준 셈이다. 다만 미국 정부는 국민들의 세금으로 매수하진 않을 것이라 밝혔는데 너무나 어이없게도 이것을 악재라 평가하는 사람들이 많다. 미국 정부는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편입시키는 방식을 미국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비트코인으로 대체할 것임을 밝힌 것이며 기존의 골드 비축 방식과 비슷하게 추진해 나간다고 보면 될 것이다. 당장 눈앞의 시장 가격만 보고 평가하니까 불만, 불평이 나오는 것이며 먼 훗날 본다면 미국의 이번 결정은 전통 금융시장을 디지털 금융시장으로 변화시킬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 것이다. 불과 몇 달 전 상승장만 하더라도 그렇게 비트코인을 찬양하며 외치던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의심하고 있다. 코인의 내재적 가치는 변한 게 없다. 그대들의 펀더멘탈이 흔들리며 태세가 변했을 뿐이다. 비트코인은 이제 끝물이 아니냐고 묻기도 하는데 비트코인은 이제 시작이다. 거대한 파도가 몰려올 것이며 디지털 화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게 될 것이다. 하락장에 멘탈 갈리는 것은 어쩔 수 없다. 멘탈 꽉 잡고 오늘의 브리핑을 살펴보시길 바란다. 먼저 살펴볼 것은 골드만삭스의 움직임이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는 이천이십사 년 연례 주주 서한에서 금융시장 내 가상화폐 중요성이 증가하고 있음을 처음으로 인정하였다. 이미 골드만삭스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으로 블랙록 아이비아이티 이티에프 상품을 통해 십이억 칠천만 달러를 투자하였고 피델리티 에프비티씨 이티에프 상품을 통해 이억 팔천팔백만 달러를 투자 결정을 내린 바 있다. 그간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을 누가 그렇게 사나 했더니 골드만삭스가 그간 아닌 척 하면서도 남모르게 뒤에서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었다는 것이며 그 외에도 밝혀지지 않은 발빠른 기관들이 이티에프 상품을 매수하고 있을지 모른다. 뭐 그간 이티에프 상품은 기관 매수세가 아니라니 뭐라니 얘기가 많았는데 나는 상당수 기관의 매수세라 본다. 이미 코인 시장은 기관과 국가 단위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것이 아직도 신기루라 보이는가? 그렇다면 그대는 참으로 어리석다. 다음 살펴볼 것은 알트코인 이티에프에 관한 내용이다. 반에크에서 아발란체 이티에프 에스 일 등록 재무서를 제출하였다. 최근 알트코인은 과거와 달리 개수가 너무나 많아졌다. 조금 많아진 수준이 아니라 너도나도 알트코인을 무분별하게 찍어내면서 한도 초과인 수준이다. 과거에는 신규로 나온 알트코인에 투자하면서 고수익을 노린 투자 방법이 먹혔을지 몰라도 이제는 신규 코인을 노리기보다 펀더멘탈이 탄탄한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투자해 주시는 것이 옳겠다. 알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있는 후보 명단으로는 다음과 같다. 솔라나, 리플, 에이다, 헤데라, 폴카닷, 라이트코인, 앱토스, 무브먼트, 아발란체. 그러니 이상한 잡코인, 밈코인 등을 투자하며 일확천금을 기대하기보다 부디 펀더멘탈이 튼튼한 알트코인들 위주로 살펴보시길 바란다. 다음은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을 살펴보자. 다음 주 목요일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이 예정되어 있다. 모두가 아시다시피 어차피 금리는 동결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이며 금리 결정보다 중요한 것은 에프오엠씨 경제 전망과 기자회견이라 볼 수 있다. 이번에 발표된 씨피아이, 피피아이 경제지표를 본다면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긍정적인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전에는 미연준에서 뻐꾸기 마냥 미국 경제는 튼튼하다는 소리만 해대면서 그것이 악재로 작용되었는데 이번엔 다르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의심하지 마, 미국의 경제는 여전히 튼튼해라고 해준다면 이번엔 호재로 인식될 수 있겠다. 왜냐? 지금 상황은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온 것이 아니냐는 스태그플레이션을 모두가 염려하고 있는데 미연준에서 아니야, 미국 경제는 여전히 튼튼해라고 해준다면 해당 불확실성을 해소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이다. 즉, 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한다. 불확실성은 시장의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해당 불안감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기 때문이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큰 문제는 관세 정책이라 보면 되는데 관세 정책이 불확실성의 끝판왕이라 보면 되겠다. 당연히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에서 관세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느냐라고 물을 텐데 미연준에서 아직도 관세 정책은 노코멘트 하겠다든지 본인들도 훗날 경제지표를 봐야 알 수 있다든지 애매한 답변을 하면서 불확실성을 키운다면 시장의 불안감을 더욱 키울 수 있겠고, 반대로 관세 정책 관련해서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에 큰 위협을 가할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와 같은 불확실성을 해소시킬 만한 어떠한 멘트라도 해준다면 불장의 서막을 알리게 될 것이다. 에프오엠씨 미연준의 답변을 차트 분석한다고 알 수도 없는 노릇이니 차분히 기다려보면 답이 나올 것이다. 다음으로 씨엠이 거래소 리포트를 살펴보자면 시장 추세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 계약은 줄어가고 있으며 매수 계약은 견고하게 유지 중이다. 거래 수익 목적이라기보다 현물을 보유한 기관 투자자들의 헤징 목적으로 진입한 매도 계약은 큰 폭으로 늘어났다. 이제 기관 투자자들은 매도 계약을 청산시키며 정리하고 있는 와중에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 계약을 포기하며 매도 계약을 늘리고 있다. 마지막으로 미결제 약정을 보자면 지난주보다 이번 주 저점을 경신하며 가격을 크게 하락시켰으나 오히려 미결제 약정은 증가하였음을 보여준다. 코인 시장의 펀더멘탈을 흔들 만한 악재는 딱히 나온 것도 없다. 그러나 가격만 꼭 내려가면 갑자기 온갖 안 좋은 뉴스만 도배되는데 어차피 가격 좀 올라가면 또 태세 전환은 손바닥 뒤집듯 나올 것이다. 그러니 당장의 시장 가격에 의미를 부여하시기보다 객관적인 데이터로 시장을 평가하고 판단 내려주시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통해 구체적인 종목 선정과 매매 전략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여해보셔도 되겠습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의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